안녕하세요, 머쿨입니다. 오늘은 1.3 이벤트 스토리 먼지와 별의 경계 갈라보나의 과거 스토리를 요약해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스토리 요약 시작하겠습니다. 시점은 갈라보나가 쿠마르와 같이 천체 연구를 하던 시기, 계획서를 작성하다 잠깐 잠에 든 갈라보나는 악몽과 함께 잠에서 깨어납니다. 갈라보나는 연구실 바닥에 누워있는 연구원 다샤를 깨우고 다샤는 쿠마르 때문에 연구 내용을 다 엎어야 해 불만을 토로했고,
왜 또?
갈라보나는 단백질 바를 발견합니다. 한입 베어문 순간 이상한 점을 발견하는데 어딘가 어리버리한 실습생 잘라와르가 연구소에 개를 데리고 와 혼나던 중이었습니다. 갈라보나도 잘라와르에게 혼을 내고 그때 잘라와르가 개에게 단백질 바를 먹이로 줬었고
그러니까
그걸 기억한 갈라보나, 한입 먹은 단백질 바가 그 먹이인 걸 알아챕니다. 갈라보나는 다시 연구를 진행하기로 하지만 좀처럼 집중을 하지 못해 영감을 찾기 위해 연구소 밖으로 향합니다. 오랜만에 별을 보며 신난 갈라보나의 앞에
배고파, 배고프다고. 계획은 금지다.
계획서라는 이름의 야수, 즉 갈라보나의 집념의 존재 때문에 다시 연구를 진행하는 갈라보나. 일단 데이터를 정리하며 연구를 진행하는데 그때 5월의 관측 데이터를 보며 갈라보나는 이때의 일을 회상합니다. 부유한 아이들이 초청을 받아 천문대에서 별관찰 체험을 진행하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공교롭게도 날씨가 나빠서 다음에 다시 와야겠구나.
하지만 날씨가 나빠 별관찰 체험이 취소되고 그럼에도 지저분한 옷을 입은 소녀는 계속 망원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소녀는 별을 보기 위해 먼 길을 걸어서 찾아왔고 몰래 한 번만 별을 보게 해달라는 소녀.
제발요.
갈라보나는 소녀를 집까지 데려다주는 조건으로 별을 보게 해줍니다.
약속할게요.
갈라보나는 그때를 떠올리며 관측 데이터를 정리합니다. 이후 갈라보나는 관측 데이터를 직접 입력하며 모든 데이터를 직접 입력하라고 지시한 쿠마르를 떠올립니다. 데이터를 날려먹고 쿠마르에게 혼나고 있는 잘라와르.
쿠마르, 관측 데이터를 작성하느라 벌써 이틀째 집에 못 가고 있어요.
그런 쿠마르에게 질린 연구원 히마니는 연구소를 뛰쳐나가버립니다.
지금 당장 때려치우겠어요. 이 빌어먹을 쿠마르!
갈라보나는 계획서 정리를 마치고 배너대학 강당에서 자신의 보고서를 설명합니다.
일단 자네는 마도학자로군.
대부분의 학자들은 마도학자인 갈라보나의 보고서를 무시했지만 다트라는 학자는 점술 데이터와 일반 관측 데이터의 3%의 오차를 날카롭게 지적하는데,
매우 날카로운 관찰력이군요. 이 점은 저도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
갈라보나는 이 점을 증명할 수 없었지만 학자는 3%의 오차는 대수롭지 않은 듯 갈라보나의 보고서를 인정합니다. 암튼 갈라보나의 보고서와 데이터에 따르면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초신성이 폭발하고 폭발로 인한 방사선으로 지구의 생명체들에 파멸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은 상황. 교수 라지브는 마도학자인 갈라보나를 의심하고 갈라보나는 점술 데이터 자료도 진실이라고 받아치고 적의와 의심을 벌인 교수들은 진지한 몇 가지 조언을 했고 갈라보나는 조언을 듣고 보고서를 더 보완하기로 합니다.
갈라보나의 보고서엔 아직 반성의 운동 궤도 데이터가 누락된 상태였고 조사 관측 데이터는 많은 에너지와 시간이 소모되지만 3%의 오차만 받아들일 수 있다면 마도술을 사용하여 훨씬 더 쉽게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상황. 결국 갈라보나는 마도술로 데이터를 얻기로 하고 그렇게 마도술을 사용하는 갈라보나.
이게 뭐지?
하지만 집중을 하지 못해 원하는 데이터를 못 얻었고 결국 직접 조사를 통해 데이터를 수집하기로 합니다.
반성의 옛 관측 기록이... 이런...
갈라보나는 벌레가 가득한 천문대에서 반성의 옛 관측 기록이 적힌 자료들을 구하고 그 자료들을 본 갈라보나는 큰 충격에 빠집니다. 옛 관측 데이터들은 모두 갈라보나의 추론이 틀렸다고 입증하고 있었고
내 추론이 틀린 건가?
관측 데이터가 틀렸다고 생각한 갈라보나는 문이 닫힌 도서관에 몰래 들어가 옛 관측 데이터와 대조 가능한 사본을 찾지만 중요한 데이터는 누군가에 의해 비어있는 상황. 그때 발옆의 책에서 사본 자료를 찾았고 그 사본 자료 안에 관측자 서명란엔 쿠마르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즉 쿠마르는 갈라보나의 추론이 틀렸다는 걸 알고 있던 상황. 쿠마르의 속셈은 뒤로 넘기고 갈라보나는 직접 관측을 하기로 합니다. 전파 망원경으로 측정한 결과 쿠마르의 데이터는 모든 것이 정확한 상황.
진작에 알았어야 했는데.
갈라보나는 자신의 추론이 잘못됐다는 걸 인정하고 쿠마르의 관측 보고서를 불태우려고 할 때
이건...
보고서에서 오차로 판단되는 부분을 발견하고 갈라보나는 쿠마르가 마도술을 이용해 얻은 관측 데이터에도 3%의 오차가 있음을 깨닫습니다. 갈라보나와 쿠마르의 데이터 모두 오차 시간이 똑같은 상황. 갈라보나는 아침까지 데이터 분석을 했지만 별다른 수확은 없었고
줄곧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그때 잃어버린 줄 알았던 신화 자료집 책을 발견합니다. 책 안에는 삐뚤빼뚤한 글씨가 적혀 있었고 갈라보나는 천문대에서 만난 소녀를 다시 회상하기 시작합니다. 소녀는 갈라보나에게 사카시 선생님의 이야기를 해주고 만약 자기가 오지 않는다면 이곳으로 찾아오라고 주소를 남기고 떠납니다. 그리고 그 소녀를 다시 볼 수 없었습니다. 죄책감을 느낀 갈라보나는 소녀가 쓴 주소가 남아있을 페이지를 찾습니다. 하지만 주소는 흔적도 없던 상황. 그때 잘라와르가 머릿속을 스칩니다. 잘라와르는 갈라보나의 책에서 쿠마르가 데이터를 쓴 페이지를 발견했고 자신의 소중한 책을 이면지로 쓴 쿠마르가 생각나 짜증난 갈라보나는 잘라와르에게 페이지 처리를 부탁합니다. 결국 자신의 손으로 주소를 지운 것. 그때 갈라보나는 스펙트럼선 데이터를 떠올렸고 잘라와르는 하루도 빠짐없이 스펙트럼선 데이터를 기록했었고 자신과 쿠마르가 마도술로 관측한 데이터 때문에 팀 전체를 잘못된 방향으로 이끈 것을 인정하고 마도술로 관측한 데이터와 잘라와르의 관측 분석을 결합하면 새로운 가능성,
아직 발견되지 않은 또 다른 항성?
즉 아직 발견되지 않은 또 다른 항성을 관측할 수도 있는 상황.
그렇다면 최종 결과는
하지만 아직 발견되지 않은 항성 같은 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갈라보나는 관측을 포기하고 밤하늘을 감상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쿠마르가 말해주었던 메소포타미아에서 처형당한 천문학자가 기록한 석판의 말, 우리는 끝없이 측량하고 찰나의 존재로 영원을 기록한다. 우리는 사라지지만 진리는 영원하다 라는 말을 떠올리고
준비는 끝난 것 같아.
이윽고 사람들은 어째서 우주를 올려다보는가에 이릅니다.
그건 유일하게 아무도 가져가지 않은 제 물건이에요. 별은 죽지도 먹지도 않아요. 그걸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죠.
모리농에 할머니가 계시는데 유일하게 전화 통화하면서 같이 볼 수 있는 존재예요.
코 고는 소리와 멈추지 않는 울음소리에도 별을 바라보고 있노라면 내가 나 자신이라는 걸 확신할 수 있지.
아, 별은 그곳에 있으니까.
그리고 어린 갈라보나는 별을 모두 따서 자신의 주머니에 넣은 다음 그걸 소우리만큼의 큰 난으로 바꾼다는 참으로 바보 같지만 순수한 말을 합니다.
널 기억할게, 꼬마야.
그렇게 꿈에서 깬 갈라보나는 책 속의 페이지에서 소녀의 주소를 찾아내고 잘라와르에게 자신을 차로 이 주소로 태워달라고 부탁을 하고 잘라와르를 연구원으로 스카우트하면서 1.3 이벤트 먼지와 별의 경계 스토리가 마무리됩니다. 이번 이벤트 스토리에선 갈라보나의 연구원으로서의 고뇌와 자신이 어쩌다 천체 연구를 하게 됐는지에 대한 초심을 떠올리기까지 갈라보나의 캐릭터성을 정말 잘 알 수 있는 스토리였다고 생각합니다. 미니게임도 재밌고 중간에 선택지에 따라 대사가 조금씩 달라지니 직접 플레이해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1.3 이벤트 먼지와 별의 경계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